안녕하세요. 농부의 딸입니다. 어머 세상에, 임신한 내 사마귀를 제가 발로 밟았는데요. 세상에 뱃속에서 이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한 마리, 두 마리째. 오, 이럴 수가. 이게 뭐예요? 어, 이럴 수가. 네, 저기 임신을 했기 때문에 우와, 배가 엄청 부르더라고요. 아, 그런데 임신한 줄 알았더니 세상에 이게 뭘까요? 이 길이가 엄청나게 긴데요. 음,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같아요. 네 마리. 우와, 대박이다. 어, 이게 뭐예요? 어, 세상에 이럴 수가. 어머나, 이 사마귀 뱃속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을 줄은 몰랐네요. 사마귀 새끼는 분명히 아닌 듯. 우와, 이 지렁이도 아닌 것이, 뱀, 뱀? 뱀도 아닌 것이, 이게 뭘까요? <laughs> 어머 세상에, 대박이네요 진짜. 제가 좀 키워볼까요? 우와, 세상에. 이렇게 크게 해서 보니까요, 키워서 보니까 어, 저쪽에는 두 마리가 이제 뭉쳐서 지금 가고 있고요. 이쪽에는 한 마리, 네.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어, 우, 세상에 이럴 수가. 이게 사마귀 뱃속에서 나왔어요. 음. 아이고야, 이것이 과연 뭘까요? 아시는 분, 아시는 분. 오, 세상에. 이게 이로운 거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와, 대박입니다 진짜. 쟤는 벌써 저기까지 갔어요. 어, 이럴 수가. 그렇다고 뱀이 내 새끼를 내 사마귀 뱃속에다가 어, 키우라고 이렇게 놓을까요? 그건 아닌 것 같고요. 또 한 마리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어, 한 마리가 또 뱃속에서 네, 지금 나오고 있네요. 우와, 우와, 진짜 이건 정말 대단한 건데요. 저도 어, 이거 처음 봤어요. 이야, <laughs> 어우, 징그러. 이게 도대체가 길이가 얼마만큼 되는지, 성충이 되면은 얼마나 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음, 이렇게 많이 오글오글? 어, 사람 뱃속에도 편충, 촌충, 십이지장충, 십이장충?
이게 기럭지가, 네, 지금 한 마리가 나오다가 어, 이, 이 사마귀가 저를 보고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얘가 겁도 없이 <laughs> 그러면서 제가 발로 밟았거든요. 그랬더니 어, 뱃속에서 배가 터지니까 얘가 나오네요. 우와, 대박. 어, 사마귀는 죽었을까요? 뱃속에서 나오는 애가 지금 꿈틀거리고 있어요. 음. 와, 아, 대박인데요, 진짜. 어, 이럴 수가. 아, 어, 사마귀는 어금 사마귀 뱃속에서 지금 한 마리가 나오는데요. 지금 나오는 게 조금 행동이 조금 느려졌어요. 오, 세상에도 아니 이럴 수가. 음. 이게 흙 속에서는 못 살고 어떤 기생충 같아요. 그러니까 사마귀가, 사마귀 배속이, 사마귀가 숙주가 되는 거죠. 그리고 사람한테는 옮기지 않을까요? 어, 이럴 수가. 제가 지금 어, 액비를 주다 보니까, 네, 액비를 지금 그 이게 노래지길래요. 이파리가 노래지길래 영양분이 부족해서 아니면 물이 부족해서인 것 같아서요. 제가 어, 사마귀가 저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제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아, 이럴 수가. 우리 갓밭은 네, 날로 무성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세 번을 수확을 해 먹었고요. 한 번은 샤브샤브 한다고 했고, 한 번은 네, 쌈 싸 먹는다고 했고, 그리고 한 번은 네, 아이들이 와서 네, 제가 어, 고기를 구워서 싸 먹었네요. 와, 이럴 수가. 아니, 사마귀 어떻게 된 거야? 사마귀야. 지금 음, 나온 애들이 기절을 한 것 같아요. 다 죽었어요. 오, 이 상태에서 살아날까요?
사마귀는 아직 더듬이가 바람에 날리는 건가요? 어, 사마귀도 죽은 것 같아요. 배가 터졌으니 죽었겠죠. 어, 어떡해. 지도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저도 괴로웠겠지요. 한 마리가 나오다가 도로 들어가나요? 들어가네요. 어, 세상에. 한 마리가 지금 꼬물꼬물 하면서 들락날락 하는 것 같아요. 아까는 많이 나왔었는데. 음, 나와보니까, 어, 살, 사는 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laughs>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laughs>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어, 어, 사마귀 살아났어요. 사마귀. 오, 이구야, 그래. 사마귀가 움직이고 있네요. 저 도대체가, 제가 이거 꼬챙이로 한번 만져볼게요. 아이고, 사마귀가 세상에 얼마나 괴로웠으면. 얘가 요만큼, 네, 작은 아이예요. 얘 끄집어낸 애가 움직이죠. 아하, 또 있어요. 또 여기, 또 여기에 또 있네요. 여기, 여기, 여기. 네. 오, 나오는데요? 나오나요? 나오나요? 나옵니다. 나옵니다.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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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뱃속을 다 파먹고 이렇게 하고도 사네요. 아, 이럴 수가. 얘가 한 마리, 얘가 작은 애 한 마리, 그리고 얘는 벌써, 네, 빠당빠당 지금. 얘가 나오나요? 너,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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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와, 길다. 엄청 길다. 와, 너 왜 이렇게 길어? 오, 너무 긴 거 아니야? 와, 길다. 엄청 길다. 따라오지 말고. 아, 와, 길다. 오, 이게 뭐예요? <laughs> 진짜 이게 뭘까요? 아, <laughs> 이런. 잠깐만, 얘가 얼마나 긴가 봐야 되겠네요. 와, 여기 이제 나왔습니다. 다 나왔어요. 이 괴로워하는구나.
이렇게 길어요. 엄청 길죠. 음, 사마귀, 대왕 사마귀, 엄청 큰 사마귀인데요. 세상에 이럴 수가. 얘는 도대체 몇 마리? 한 마리? 오, 두 마리? 세 마리? 어, 이리 와봐. 너 이리 와봐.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얘 두 마리예요. 얘가 작은 애하고 큰 애가 있어요. 요 작은 애하고 얘가 큰 애하고 두 개, 두 마리가 뭉쳐져 있어요. 분리, 분리, 분리해봐. 나무에, 나무 가지 같은 느낌이요. 빠당빠당 하는 느낌. 네. 얘가 한 마리, 요 작은 애 한 마리, 여기 큰 애 한 마리. 두 개네요, 얘가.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라. <laughs> 세상에.